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망입니다. 오늘은 트레이더조에서 몇 가지 추천하는 아이템 영상으로 간단하게 보여드리고요. 또 오늘의 하이라이트, 요리 실력이 쭉 올라가는 비밀 병기. 아, 정말 저만 알기에 너무 아까운 아이템이 있어요. 후회하지 않게 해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제가 소스, 향신료 이런 걸 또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런 거 사가지고 요리 한두 개에만 쓴다면 너무너무 아깝잖아요. 이거는 휘뚜루마뚜루 여러 군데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좋아요. 돈이 안 아까워요. 그건 바로바로바로 smoked 파프리카 파우더예요.
요즘 로제 파스타 많이들 해드시잖아요. 거기에 이 smoked 파프리카 파우더를 한번 넣어보세요. 그러면 향도 좋아지고 또 맛이 깊어져요. 톡톡 뿌려주면 맛이 굉장히 고급져져가지고 요리 천재가 된 자신감 이렇게 막 생길 거예요. 또 이게 붉은색이지만 매운맛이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고추장을 어, 입맛에 따라서 반 숟가락이나 한 숟가락 정도 더 추가해 주시면 진짜 맛있는 로제 파스타를 만드실 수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Oh, this looks so good. 이것도 Mm, so good.
맛있어?
It's a little tangy.
맛있어?
Not exactly spicy.
A little tangy, I like it. I just love this kind of like tangy flavor. But thinking of it, I actually like all flavors.
<laughs> 뭐 먹을 때마다 다 좋아한대.
A real foodie here. I just can't stop saying that I just love this pasta so much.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
음, 음, so good. 음.
맛있어?
음, 음, 음. 불고기 맛도 있, 있으면서 좀 파스타 맛도 있으면서.
음.
음.
이런 걸 퓨전이라 그러지.
맛있다.
<laughs> 토끼 귀 같아. 저는 재료 본연의 맛과 향이 느껴지는 오일 베이스 파스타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번에는 소세지, 파프리카, 양파를 넣고 달달 볶아가지고 만들었어요. 근데 또 소세지하고 이 훈제 파프리카 가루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리고 마지막에 애들 좋아하는 치즈를 딱 뿌려줬더니 애들이 또 너무 맛있다고 좋아하더라고요. 예전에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 저희 집에서 애들 친구들 playdate를 하는데 mac and cheese를 만들어줬거든요. 또 어느 날 한 미국인 친구 엄마가 그때 만들었던 레시피를 물어보는 거예요. 딸이 레스토랑 맛이 났다면서 너무 맛있었다고. 훈제 파프리카 가루 넣은 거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mac and cheese는 미국에서 떡볶이 같은 존재인데 우리가 외국인한테 떡볶이 레시피 물어보는 것과 같은 그런 느낌? 은근히 기분이 좋았어요. <laughs>
음.
맛있지?
음.
Fish 타코 만들어 드실 때요. 콘 버터 만들어서 같이 넣어 드셔보세요. 콘 버터는 원하시는 대로 만드시고 또 훈제 파프리카 가루를 넣으시면 또 맛이 기가 막히게 fish하고 잘 어울리더라고요.
봐봐.
응.
Ooh.
엄마.
How do you do it? 잘
먹겠습니다. Fish taco.
음,
Taco and fish.
되게 고소하네.
오.
음.
어디서 샀어?
트레이더조.
음.
훨씬 고급지지 맛이.
음.
확실히 그냥 hummus 찍는 거랑 달라.
음, 풍미가 살아.
It's a mini chip.
아, 귀엽다. 진짜네. 진짜 조그맣다.
Oh.
Baby and mommy.
Now I need to have little, little hummus on it.
<laughs> 귀엽다.
응. 아빠, 저거 있잖아.
음,
그 방금 그냥 그 copy and paste 한 것 같아.
음,
어, 나도 맥주 하나 먹을까?
음.
이번 한 주도 고생했슈. 제가 짠을 제대로 안 한 것 같은데? 짠.
For the fish.
아니, 근데 왜 홈쇼핑 분위기가 나는 거지? <laughs>